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점점 구부러져 불편함을 느낀 53세 혜숙씨. 무지외반증으로 통증이 심해 걷기도 힘들다. 서서 근무하는 시간이 많은 48세 승호씨. 평소 발 저림이 심해도 별일 아닌 줄 알았는데 얼마 전 발목에 심근경색이 와 충격을 받았다. 혹시 당뇨병 있으신가요? 나는 발 전문 종합병원에서 원장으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들을 진찰했고 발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다고 소개해왔다. 발은 각종 질환의 종합병원으로 발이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 몸은 무너진다. 무시하면 안 되는 발의 신호들은 어떤 게 있을까? 1. 나이 들수록 나타나는 무지외반증. 발에 노화가 오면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이 무지외반증으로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구부러지고 관절은 튀어나온 상태이다. 이 증상은 발 아치가 무너지면 생기기 쉽고 굽 높은 신발이나 발끝이 얇은 가죽 신발도 원인이다. 초기에는 대개 별다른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다. 한번 발이 변형되면 원래대로 돌아가기 어렵고 엄지발가락을 제대로 쓸 수 없게 된다. 거동이 어려워지는 건 시간 문제다. 이제 걷기도 힘들어. 2. 발목이 굳으면 생기는 악순환. 나이가 들면 운동 부족으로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의 범위가 줄어 발목 관절도 자연스럽게 굳는다. 관절 연골은 관절을 지탱하고 안정시키는 근력이 약해지면 쉽게 닳아 없어진다. 관절이 소모품이라 불리는 이유다. 발목 관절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무릎이나 허리 등 다른 신체 부위에도 지장을 주고 발목 관절 자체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다. 3. 발에도 심근경색이 생긴다. 심근경색은 암에 이어 두 번째로 사망률이 높다. 심장에서 혈관이 막혀서 충분한 혈액과 산소를 공급받지 못해 심장 근육이 괴사하는 병이다. 발의 심근경색은 특히 당뇨병의 합병증 중 하나로 발에 있는 혈관이 막히면 발저림이나 발냉증처럼 사소한 증상부터 나타난다. 특히 무릎 아래쪽 체온이 현저히 낮거나 한쪽 발이 유독 차갑게 느껴진다면 혈류가 정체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발만 제대로 관리해도 당뇨, 고혈압, 우울증, 치매, 심장병, 체력 저하, 비만 등 많은 질병들이 예방된다. 날마다 수백 톤의 무게를 지탱하는 우리 발. 발을 어떻게 관리해야 아프지 않고 건강할 수 있을까? 1. 발에 맞는 신발을 선택하자. 신발을 살 때는 발에 부담을 주지 않고 내 발에 맞는 신발을 골라야 한다. 정확한 발치수를 아는 것이 첫 번째다. 발끝에 1에서 1.5cm의 여유를 두고 엄지발가락을 가볍게 구부릴 수 있는 치수가 적합하다. 신발 밑창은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부드럽지도 않은 것이 좋다. 밑창이 너무 딱딱하면 발이 지면에 착지할 때 충격을 충분히 흡수하지 못해 무릎과 발목에 무리가 간다. 밑창이 너무 부드러우면 발이 쉽게 지치고 굳은 살이 생기기 쉽다. 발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신발이 좋다.
2. 발톱을 관리하자. 발 건강을 위한 발톱 관리가 좀 뜬금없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발 관리에는 발톱도 포함된다. 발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데다가 사소한 상처라고 등한시했다간 큰 병으로 악화될 수도 있다. 발은 평소에 신발과 양말에 가려져 작은 이상징후를 놓치기 쉬운데 특히 발톱을 확인하고 관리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발톱은 너무 짧게 자르지 않아야 한다. 발톱은 손톱과 자르는 방법이 다르다. 발가락과 손가락에 가는 무게가 다르기 때문이다. 발가락은 체중이 실릴 때마다 발가락 살이 지면을 눌러서 앞이나 좌우로 튀어나오기 때문이다. 발톱은 발가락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자르는 게 좋다. 발톱을 자를 때는 평소 발 상태를 유심히 살펴보고 염증이나 무좀, 작은 상처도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 발끝은 상처가 잘 낫지 않는 부위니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다. 3. 몸을 살리는 하루 5분 발체조를 하자. 하루에 단 5분만 투자해도 발 통증을 없애고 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 발체조는 하루 활동을 시작하기 전인 오전에 하면 발 상태가 활성화되어 가장 좋다. 발목 유연성, 발 아치 모양, 발바닥 근력, 이 세 가지 요소가 단련되면 발 수명이 늘어난다. 체조를 시작하기 전 의자에 앉아 다리를 꼬고 1분 정도 발목을 돌려보자. 손가락을 발가락 사이에 넣고 깍지 끼듯 잡아 안쪽과 바깥쪽 각 10회 빙글빙글 돌린다. 한쪽 다리를 꼬고 의자에 앉은 상태로 종아리 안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도록 의식하면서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면 된다. 왼발과 오른발 각각 20초씩 3세트, 총 2분만 투자해도 무너진 발 모양을 개선하고 발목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다. 통증이 확실히 덜해. 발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을 지키는 것이다. 당뇨, 고혈압부터 혈액순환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비결의 98%는 발에 있다. 100세 시대 하루 5분 기적의 발 관리법을 담은 당신이 아픈 건 발 때문이다를 소개합니다. 발은 몸의 맨 끄트머리 부위가 아닌 제2의 심장이자 인체의 축소판이며 몸의 모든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이제 발 건강 관리를 통해 평생 건강을 되찾아보세요. 3만여 발을 살린 족부의학 명의가 알려주는 발 건강의 비밀. 당신이 아픈 건 발 때문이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